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천수답의 새벽 묵상. 오늘은 결혼 하는 것이 좋을까요? 안 하는 것이 좋을까요? 성경 본장의 내용을 읽고 결혼을 했는데도 아이를 낳지 않겠다고 하던 지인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미 오래전의 일이어서 두 분은 아들, 딸 잘 낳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지요. 우리가 종종 성경을 읽을 때 본문의 배경을 간과하고 읽다가 잘못된 결론에 도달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본장에서 이런 표현을 하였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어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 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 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는 없는 자 같이 하며. 본절은 마치 바울의 개인적 소견은 때가 다 되었으므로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처럼 말하는 것처럼 읽어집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임박한 환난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서론에서 나눈 것처럼 본서가 오십칠 년경에 에베소에서 기록되었다면 칠십 년에 닥치게 될 로마의 예루살렘 침공은 불과 십삼 년밖에 남지 않은 임박한 환난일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것을 미리 내다보고 한 말인지 아니면 당시의 어떤 어려운 처지를 내다본 것인지 분명하지 않지만 그런 특수한 경우를 말하는 것이지요. 결혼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은 명확합니다. 가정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질서에서 생겨난 것이며 하나님은 가정 공동체를 통하여 행복을 계획하셨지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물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계획하신 가정의 아름다움이 많이 파괴되고 말았지만 가정은 나 혹은 너라는 단일체가 우리라는 연합과 조화의 미를 배워가는 복합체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언급하는 특수 상황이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특별한 사명을 위하여 독신으로 살아갈 수도 있겠으나 그럴 만한 은사가 없는 사람이 날마다 정욕의 불만족 가운데 살아가는 것보다는 결혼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것이지요. 바울의 결혼 관계가 성경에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그가 결혼을 전제로 하는 산헤드린 회원이었다는 사실과 결혼 생활을 철저하게 강조하는 바리새인이었다는 사실에 비추어 볼 때 혼인 경력이 있는 사람으로 보는 데는 이견이 별로 없습니다. 또한 베드로도 장모와 아내가 있었던 것으로 이해됩니다.
삼십팔 절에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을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고린도 교회가 물어온 결혼에 대한 바울의 대답은 결혼하고 안 하고는 누구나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며 단지 주 안에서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처럼 특수한 사명을 받은 사람은 홀로 지내는 것도 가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지요. 본장은 결혼에 대한 극단적인 결론을 피하라는 기별이 지배적입니다. 반드시 결혼해야 한다든지 혹은 결혼은 잘못된 것이라든지 하는 결혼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바로 잡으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오늘날 사람들에게 기별을 준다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 개인주의가 판을 치고 사람들이 자신들의 삶을 위하여 결혼을 피하는 세태를 바울이 보면 어떻게 읽어낼까? 이십일 세기 바울의 고린도전서 칠 장을 한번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가장 아름다워야 할 가정이 종종 가장 불행한 곳으로 전락하곤 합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결혼생활, 진정한 사랑이 실종된 가정생활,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만 존재하는 부부관계, 제가 남긴 아픈 상처와 흔적뿐인 가정들에서 결혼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요즘은 독신을 선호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가정을 보여주게 해주시고 저희들의 가정들이 그런 가정으로 세상에 보여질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